임영웅 씨 본인이 예능의 낯가림이 굉장히 심하대요. 그런데 왜 하필 놀토를 택했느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가수 임영웅 씨가 do or die라는 신곡을 발표하고 활발한 활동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전국 투어까지 앞두고 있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예능에서고 음방에서고 그리고 전국 투어에까지 나섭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의 활동 근황과 심경, 그리고 특별히 준비된 히든 카드까지 샅샅이 취재를 해서 오늘 방송을 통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저께 올렸어야 되는 영상인데 어제 취재에 실패했습니다. 그만큼 임영웅 씨 취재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자신감이 하나 있어요. 임영웅 씨 취재에 대해서만큼은 난이도가 있지만 저만큼 깊이 있게 한 사람이 없다. 인정해주세요.
이번에 임영웅 씨가 음원 차트 싹쓸이를 했어요. 이후 반응은 좀 어땠을까요?
일단 임영웅 씨 본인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실 시월 달에는 발라드가 정석이에요. 바람 불 때 발라드 혹은 뭐 트로트를 부르면 정말 심정적으로 끌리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름엔 댄스, 가을엔 발라드 공식화돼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가 이번에 가을에 댄스곡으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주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하, 될까? 우려스러운 목소리가 많았대요. 그런데 내자마자 임영웅 씨 곡 가운데 가장 빨리 일 위에 올랐다. 결국 성적으로 증명을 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본인 스스로도 뿌듯해했고, 특히나 이번 곡의 모토 자체가 임영웅 씨 본인에게 맞춰져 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번 곡을 보면 임영웅 씨의 최근 활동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뭐냐? 본인을 위해서라기보다는 팬들을 위해서 한번 활동을 해보자. 그래서 계속해서 팬들이 예능 방송에서 보고 싶다라고 해서 예능에도 최대한 많이 출연을 하고 있고, 음악 방송에도 최대한 많이 출연을 하고 있고, 다양하게 팬들이 신날 수 있는, 즐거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보자 라는 취지에서 이번 곡을 발표한 겁니다. 그런 취지에서 보자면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그러면 Do or Die는 어떻게 만들어진 곡일까요?
시작 자체는 임영웅 씨가 공연을 할 때 이디엠을 편곡한 적이 있었대요. 그런데 이디엠을 편곡해서 현장에 올렸더니 팬들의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 아, 그래서 아, 이렇게까지 좋아하시나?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이런 과정에서 임영웅 씨가 올 초에 그 축구장에 갔었잖아요. 시축을 할 때 히어로라는 곡을 이디엠으로 편곡해서 올렸거든요. 그때 현장 반응이 너무나도 뜨거웠던 거예요. 그래서 아, 되겠다. 나보다는 팬들이 이렇게 신나고 즐거울 수 있는 무대가 있다면 한번 해봐야겠다 라는 차원에서 댄스곡을 준비했고 Do or Die라는 곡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임영웅 씨 본인은 굉장히 힘들어한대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발라드나 트로트에 좀 특화된 가수잖아요. 그런데 거의 첫 시도다 보니까 무대 위에서 굉장히 스스로도 뻘쭘해하는 분위기가 감지된다고 합니다. 그런 느낌인데 팬들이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임영웅 씨 스스로도 아, 이거 잘했다, 아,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시상식 무대로 첫 활동에 나섰는데 혹시 비하인드가 있을까요?
일단 임영웅 씨가 댄스곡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좀 부담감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굉장히 어색해하는 상황이다. 특히나 시상식 무대에서는 본인이 약간 위축이 많이 됐대요. 왜냐하면 아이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퍼포먼스 위주란 말이에요. 표정 너무 좋고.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그 친구를 보다 보니까 하, 너무 잘한다. 이거 내가 댄스를 해야 되나 노래에 집중을 해야 되나 이런 부분에 대한 약간 부조화가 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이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도 신난다. 또 음원 성적도 굉장히 좋잖아요. 임영웅 씨가 발표한 것 가운데 최단 시간으로 일 위를 찍었다. 그리고 현장 분위기가 너무나도 뜨거우니까 본인도 거기에 분위기에 감화돼서 더더욱 집중하는 모양새입니다.
이번 곡은 임영웅 씨가 작사에 좀 참여했다라고 하던데 혹시 어떤 의미가 담긴 걸까요?
사실 이 노래의 의미 자체가 팬들이 직접 주인공이 돼서 신나게 즐겨라 라는 의미가 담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임영웅 씨가 작사에 참여를 하면서 어떤 의미를 남겼을까, 어떤 숨은 해석을 남겼을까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곡의 경우에는 일정 부분만 임영웅 씨가 참여를 했대요. 그래서 뭐 아주 특별한 의미라기보다는 팬들 모두가 즐거워했으면 하는 바람, 이런 내용이 담겼다고 하고, 제가 앞서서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임영웅 씨가 최근 작사와 작곡에 진심이다. 그래서 본인의 인생, 친구들의 사랑, 친구들의 인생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대요. 사색을 하고 철학을 한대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 하나하나를 다 써보고 준비하고 탐구하고 있다. 그런데 그 곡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다음 곡의 경우에는 그 곡 자체에 임영웅 씨의 삶과 사랑, 통찰 이런 게 담길 전망입니다. 안 남기면 어떡하지? 근데 본인이 진짜 집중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탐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미우새에서 서장훈 씨가 되게 눈물을 많이 흘리셨잖아요. 혹시 비하인드가 또 있을까요?
서장훈 씨의 어머니가 임영웅 씨의 열렬 팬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서장훈 씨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정말 서장훈 씨를 위해서 정말 인생을 다 바치신 분이에요. 프로 운동선수의 부모님의 경우에는 아들을 혹은 뭐 자녀를 프로 선수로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거든요. 그 가운데서도 서장훈 씨의 부모님이 좀 특별하셨어요. 그래서 서장훈 씨가 부모님에 대한 그 사랑, 감정이 엄청 애틋하거든요. 그런데 서장훈 씨 어머니가 최근 아프세요. 그래서 미우새에서 임영웅 씨에게 좀 부탁을 하면서 이제 펑펑 운 것인데, 그 모습을 보면서 임영웅 씨도 굉장히 많이 놀랬대요. 서장훈 씨 어머니가 아프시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그 정도로 진심으로 어머니를 좀 생각하는 마음, 그러니까 그게 현장에서 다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본인도 굉장히 울컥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진심이 전해지니까 그 정도로 서장훈 씨가 어머니에 대해서 진심이고 정말 효자구나, 정말 그런 모습이 뭉클하다 라는 감정을 고스란히 느꼈다고 합니다.
모벤져스에게 프랑스산 스카프를 선물해줬다라고 하던데
그렇습니다. 미우새 어머니들에게 프랑스산 뭐 스카프를 선물해줘서 화제가 됐었는데, 원래는 당초 계획된 일이 아니었대요. 당일날 임영웅 씨가 출연을 가면서 아, 이렇게 가는데 어머니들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좀 해드리고 싶다 라고 해서 본인 스스로 뭘 해줄지 굉장히 고민이 많았대요. 아무래도 그 나이 또래 분들에게 선물해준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스스로 결정을 했대.
그래서 의미 있는 스카프를 선물해드리고 싶다 라는 뜻을 전했고 스스로 또 골랐대요. 당일 현장에서 소속사 관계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스카프를 공수해와서 어머니들께 선물을 해줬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사실 앞서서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축구 시축할 때 함께한 댄서들에게 축구화를 선물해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현장에 있는 모든 분, 본인으로 인해서 같이 일을 하게 된 모든 분들에게 보답할 줄 알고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이게 말은 되게 쉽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나하나 세심한 배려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다.
그럼 놀토에는 어떻게 출연하게 된 걸까요?
일단은 임영웅 씨가 이번 활동을 앞두고 결심을 내렸대요. 아무래도 팬분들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임영웅 씨를 보고 싶다라는 그 목소리가 너무나도 높다 보니까 최대한 많이 예능에 출연을 해야겠다. 다만 임영웅 씨 본인이 예능의 낯가림이 굉장히 심하대요. 생소한 환경에 나가서 본인 스스로를 좀 보여주는 것 자체가 좀 힘들어하는 편이다. 그래서 본인이 유퀴즈에서도 얘기를 했잖아요. 본인 스스로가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가지고 좀 고민이다 라는 얘기도 했었는데, 그런데 왜 하필 놀토를 택했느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놀토에는 누가 있습니까? 붐씨가 있어요. 붐씨와는 과거에 티비조선 예능에서 임영웅 씨가 활발하게 출연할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마다 붐씨와 함께 예능을 했었다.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편한 상대와 마주할 수 있다. 그럼 심리적인 안정감이 있었대요. 그래서 붐씨가 한다는 얘기, 오케이, 출연하겠다. 두 번째, 임영웅 씨 본인 스스로도 놀토를 굉장히 즐겨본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놀토에 출연을 하다 보니까 현장 분위기가 정말 화기애애할 수밖에 없었다. 특히나 붐씨가 임영웅 씨를 잘한대요. 뭘 하든 잘 받아주고, 임영웅 씨 역시 마음이 편하다 보니까 붐씨에게 툭툭 던지는 그런 예능감이 하나하나 잘 살았다.
예능은 많이 나오는데 최근 유튜브 활동은 좀 뜸했잖아요. 그럼 이제 유튜브보다는 실제 활동에 집중하는 걸까요?
아, 이게 진짜 이런 말씀까지 드려야 되는지 어, 정말 취재 영역이 이렇게 넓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임영웅 씨가 유튜브 활동에 대해서 좀 뜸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활동보다는 방송, 예능, 음방에 충실하는 걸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취재를 하다 보니까 아니었습니다. 시청자분들, 팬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돼 있다. 물론 그 내용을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조금 힌트를 드리자면 임영웅 씨의 진짜 찐친들이 나온다. 그리고 임영웅 씨의 신체적 비밀들이 공개될 예정이다. 왜냐? 건강검진도 같이 받고, 같이 축구도 하고, 같이 합숙도 하고, 같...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임영웅 씨가 유튜브 채널에 대한 그 관심, 애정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래요. 그래서 실제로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임영웅 씨가 유튜브에서 하는 대다수의 아이템들이 임영웅 씨의 머리를 통해서 나온다. 본인이 관심을 갖고 이거 해보면 좋지 않겠느냐, 저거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아이디어를 내고 소속사 관계자들과 지인들이 같이 머리를 맞대서 최상의 퍼포먼스를 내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 역시 임영웅 씨가 주도적으로 나섰다. 일상생활에서의 임영웅 씨 모습을 생생하게 보실 수 있을 전망입니다.
콘서트가 또 얼마 안 남은 만큼 암표가 화제예요. 십육만 원짜리가 구십만 원대까지 가격이 치솟았던데.
이해가 됩니다. 사실 제가 도전해보지 않았습니까? 처절하게 실패를 해보면서 아, 진짜 표가 살기 힘들구나. 정말 진짜 팬들이라면 좀 그런 욕심도 생길만 합니다. 물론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좀 알아봤더니 사실 임영웅 씨의 표를 구하기 위해서 난리가 났대요. 소속사에 전화가 하루에 이삼십 통도 넘게 온대. 제발 표 좀 구해달라. 그래서 그 표 구해달라는 요청을 피해 다니려고 애를 쓰고 있는 상황이다. 그만큼 임영웅 씨의 공연에 대한 니즈가 폭발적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알아보다 보니까 임영웅 씨가 올해도 도전을 한번 해봤다고 합니다. 작년에도 도전을 해봤었거든요. 처절하게 실패했는데 올해는 또 실패했지. <laughs> 그래서 뭐 특별히 관련 내용에 대한 영상은 올라오지 않을 텐데, 다만 본인 스스로도 다시 한번 본인 공연에 대한 니즈, 팬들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던 계기라고 합니다. 사실 임영웅 씨가 할 때 소속사 직원들도 전부 다 같이 해봤대요. 근데 표를 구하기에 정말 극소수, 극소수의 직원들만 성공을 했다. 그만큼 임영웅 씨의 표가 구하기 힘들다라는 사실을 방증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번에 출연한 음방에서는 또 어떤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정말 오랜만에 음방 출연인데 본인의 특기가 아니라 댄스곡 아닙니까? 그래서 본인도 굉장히 힘들어한대요. 어떻게 해야 팬분들이 더 좋아하실지 고민이 많이 되고, 퍼포먼스냐 아니면 노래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몸에 배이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은 확실히 힘든데 현장에서의 반응이 너무 좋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즐거워하고 있다. 특히 이번 곡에 대한 모토가 팬들을 위한, 팬들에 의한, 팬 플러스 팬은 팬이다. 팬 플러스 팬은 팬이다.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laughs> 그 모토를 가지고 이번 곡을 만들었기 때문에 팬들이 즐거우면 다 된다. 그래서 팬들을 위한 그 결정체적인 곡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do or die가 팬들을 즐겁게 만들기 위한 곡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 곡은 정말 임영웅 씨의 사색, 임영웅 씨의 인생 철학이 담긴 곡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이렇게 임영웅 씨의 신곡 발표와 그 비하인드에 대해서 전달을 드렸는데요. 자신있게 전달드립니다. 정말 취재를 이틀 내내 했어. 그래서 겨우겨우 그 정수만을 모아서 시청자분들에게 전달 드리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음방 출격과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임영웅 씨가 어떤 깜짝 카드를 통해서 시청자분들 그리고 팬분들을 즐겁게 만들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